안녕하세요. 8월 18일. <laughs> 날짜도 이름이 기가 막히네요. 8월 18일 화요일장 좀 얘기해 보겠습니다. 오늘 좀 장이 심각하게 안 좋았어요. 물론 얘기는 있었지만 코로나가 숫자가 많이 올라가서 걱정은 했는데 이렇게 바로 반응할 줄은 몰랐네요. 그래서 오늘 다시 언택트로 가는가 하면서 생각은 했는데 반응을 좀 그냥 그렇게 많이 안 내려가서 이제 좀 버텨보려고 있었는데 장이 후반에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한 1시, 2시부터 거의 이제 폭락의 길로. 지금 코스피가 오늘 2.46%, 코스닥이 4.17% 떨어졌거든요. 개인이 순매도를 해버렸어요. 5천억 원어치를. 장이 이 정도로 반응해야, 다른 데는 크게 이슈가 없었어요. 그냥 한국 완전 코로나랑 차익 실현? 이 정도밖에 할 수 있는 얘기가 없을 것 같아요. 5시에 뉴딜 정책에 대해서 얘기가 나온다고 했는데 지금 5시 42분이거든요. 충격으로 인해서 <laughs> 스킵했습니다. 깔끔하게. <laughs> 진짜 오늘 너무, 너무 격한 하루였어요. 이게 그래서 헤지가 좀 이게 분배보다 나라 헤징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 자산은 지금 포트폴리오가 50%는 지금 미국에 있어가지고 50%? 아니구나. 60% 정도가 미국에 있고 한 오늘 느낌상 한 10% 이런 것 같아요. 네. 한국, <laughs> 그게 왜냐면 이제 수익이 많이 나던 종목도 그 수익을 더 먹기 위해서 계속 유지하고 있었는데, 예를 들어서 포스코 케미칼 같은 거 상승을 한 20% 가까이 했다가 지금 5%인가? 밖에 안 돼가지고 15%를 잃은 거잖아요. 결국에는. 그때 뺐으면 더 그걸 먹었을 텐데 안 뺐으니까 결론적으로는 안 먹었는데, 그리고 제가 말했던 LNF도 좀 떨어졌고 6%까지 떨어졌고, 저는 초반에 이게 8% 정도 떨어졌었나? 그래서 이게 저가가 10%였어요. 그래서 제가 8% 정도에 매도를 했는데 그 정도로 계속 장이 안 좋고 많이 힘들었어요. 그래서 오늘 좀 손실이 세네요. 네, 손실이 세고 힘이 엄청 <laughs> 빠지는 장이. 아니, 그러니까 한국이 지금 제가 한국 장을 해본 느낌이 올라가면 내려와요. <laughs> 내려가면 또 다시 올라가긴 한데 옆으로 계속 기는 것 같아요. 한국은 뭐 옆으로 기던가 박스권은 아니지만 박스권 같은 느낌으로 종목 소외하면서 아직 장의 잘못이라고 할 수 없잖아요. 이거 제가 하는 거니까. 그냥 이런 거에 피곤하고, 중국장 안 좋다 해가지고 뭐 비 바람 많이 온다 해가지고 메이투안을 팔고 이제 마지막으로 남아있던 메이투안을 팔고 이제 한국으로 좀 금액을 더 넘어왔는데 마지막으로 메이투안을 팔고 조금 수익 먹고, 그런데 이제 또 오르네요. <laughs> 중국이 참. 그래서 이번 장을 좀 느끼고 있는 게 엉덩이가 좀 가벼우면 안 되고, 한국 주식 같은 경우에는 많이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성향이랑 스타일의 차이도 있지만 저 종목은 계속 보고 있으면 찍는 거는 잘 찍는데 투자할 타이밍을 계속 놓쳐요. 지금 제 문제는. 그래서 막 상한가 간 것 막 찍고 하는데 계속 포트 조정을 좀 빨리 못하고, 그러니까 조바심을 느낀다고 할까, 이제? 조바심을 느끼면서 포트 조정도 조금 느린 것 같고, 한국에서 하려면 좀 더 조정을 빨리빨리 해가지고 빠듯빠듯하게 움직여야 되는데 움직이는 타이밍이 약간 늦고, 네, 늦은 것 같아가지고 수익을 못 가져오는 지금 좀 피곤한 그 상황에 있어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뭐 몸과 마음도 피곤했고, 10%까지는 안 빠졌는데 저는 반등을 할 줄 알아가지고 8% 정도의 손해를 본 종목이 한 2개인가 3개인가 있어요, 오늘. 그래서 좀 정신이 안 차려지네요. 정신이 안 차려져. 좀 세게 맞은 것 같아요. 물론 미국이 상승을 해가지고 뭐 그렇다 치지만 그게 계속 올라야 되는데 미국이 이제 한국의 포트를 좀 더 줄여야 될 것 같기도 해요. 한국은 왜 저랑 스타일이 너무 안 맞아요. 안 맞고 좀 조바심을 좀 포트를 줄이면 조바심도 덜 나고 꾸준하게 수입이 나는 미국장에서 어느 정도 수입. 근데 이것도 포트를 줄이면 또 미국장이 이상할 때 한국장이 잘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그러다가 이제 한 종목을 얻어 걸려야 되는데 <laughs> 계속 마음 편하게 안 되네요. 그래서 뭐 코로나 언택트로 가기에는 좀 지금 이슈가 몇 개 있어요. 그 애플 같은 경우에도 지금 그 에픽 게임스 포트나이트 그 결제하는 거에 그러니까 포트나이트의 그 게임을 만든 회사가 에픽 게임즈고, 그래서 포트나이트가 결제를 아이폰 쓰는 사용자들한테 결제 수단을 좀 더 다양성을 주겠다. 원래 애플이 좀 다 먹는데 그거를. 그래서 애플이 그거를 보고 이제 포트나이트라는 게임을 앱스토어에서 지워버렸어요. 네, 지워버리고 그 다음에 8월 20일인가? 8월 20일부터 그 에픽게임스의 그 엔진인, 그 게임 엔진인 언리얼 엔진인가? 언리얼 엔진을 쓰는 제 3사 그 디벨로퍼들의 게임들도 다 막아버린다고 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또 이제 미국에서 노이즈가 나와가지고 페이스북은 뭐 이런 거는 하면 안 된다, 왜 이렇게 독점적으로 하냐라는, 어떻게 보면 좀 의외로 비판을 하는 거예요, 애플을.
왜냐면 페이스북은 또 자기가 페이스북 페이로 하는 결제의 100%를 그냥 고객한테 드리겠다, 수수료 당분간 안 받겠다 라고까지 말을 했는데 뭐 애플은 그 결제하는 거에 상당 비용을 가져간다, 그러면 안 된다 해가지고 얘기가 많아요. 옛날부터 좀 어느 정도 그런 게 있었고. 왜? 일단 맨날 붙어요 얘. <laughs> 그래서 좀 힘이 너무 빠지네요. 힘이 너무 빠지고 화이팅 해야 되는데, 그래서 저도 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장 끝나기 전에 LG화학을 좀 사봤습니다. 좀 다른 거 비중을 좀 분할 매매를 좀 해놓고, 그 다음에 LG화학을 샀습니다. 물론 이게 잘 된지 잘 안 된지는 내일 봐야 돼요. 그러니까 뭐 생각을 다른 데 장은 다 좋은데 한국만 코로나가 된다? 그래가지고 뭐 무역 관련해가지고 문제가 될 수 있다? 그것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배터리가 상당히 다양한 곳에 쓰일 거고 LG화학의 그 매출은 대단할 거라고 예상되기 때문에 올해는 약간의 갬블이에요. 우량주 갬블. <laughs> 그래도 힘이 너무 빠지네요. 그래서 어제는 좀, 오늘은 기분이 그냥 그래도 나쁘진 않겠지 하고 왔습니다. 왜냐면 어제 미국이 엄청까지라고 말하기 힘들지만 저한테는 좋게 나와서, 네. 일단 관심 종목 위에 텔레닥이 있어요. 텔레닥 쉐어를 가지고 있지 않지만 리본고를 가지고 있는데 리본고는 좀 상당히 밑에다가 놨거든요. 텔레닥을 보면 대충 이제 어느 정도 리본고가 올랐구나 해가지고 텔레닥을 봤는데 9.3% 오른 거예요. 그래서 내려봤는데 리본고도 9% 오른 거예요. 그래서 뭐 오늘은 약간 조정 당한다 해도 그래도 같이 올라가니까 또 기분이 좋네요. 왜냐면 그 쉐어를 텔레닥 하나에 리본고 0.59%, 59 쉐어로 쳐주니까 뭐 거기에다가 11달러를 추가로 받고, 그래서 그거 그냥 기분이 좋다. 테슬라도 11% 올라서 기분 아주 좋다. <laughs> 아, 테슬라 몇 달은 아니죠. 몇 주 들고 있었는데 계속 안 오르고 있어가지고 아, 테슬라 왜 이렇게 힘 없어. 근데 그러다가 한 1300까지 빠진 거예요. 그래서 엄청 더 사고 싶었는데 자금이 없어서 못 샀어요. 그 사이에 500이 더 올라 버렸네요. 그때도 한 3,000, 1300, 1300달러였던 것 같은데, 아, 3000달러가 아니고 1300달러. 그거 500달러가 올랐죠. 우리 잼마평도 이제 슬슬 이제 힘 다시 내고 있고, 이제 상향할 날만 남았고, 룰루레몬도 오랜만에 1% 올라주네요. 펠로톤, 아, 펠로톤 왜 이렇게 떨어졌었대? 빨리 올라야지. 펠로톤 좋은데. 아, 펠로톤 이제 그 코로나 주식 해가지고 또 사람들이 운동을 해야지 해가지고 또 살 거 아닐까, 사지 않을까요? 그리고 지금 real estate가 확실히 좀 잘 될 것 같습니다. Real estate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예전이랑 좀 틀린 work environment 해가지고 remote로 많이 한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회사에 가서 안 하고 이제 집에서 하는 자택근무, remote work를 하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목이 너무 싫어. <laughs> 목이 너무 싫어. 엄청 잡고 싶었는데 못 잡았어. 그래서 remote work를 시작하면 그 real estate 거래가 더 많아질 거니까 당연히 수익이 좀 나오지 않을까? 라고 생각해가지고 지금 계속 포트에 만약에 추가적으로 할 거면 지금 저 기존 포트는 잘 안 움직일 거여서 뭐 움직여도 나쁘지 않겠다라고 생각하고 싶지만 포트 자체를 많이 가져가는 걸 안 좋아해서 한국이랑 미국 포함해서 그래서 지금 질로우 계속 며칠 동안 좀 주시하고 있고요. 질로우랑 그리고 헤지용으로 실버도 약간 아직까지 보고 있는데 마음에 안 들어요. 실버랑 골드는 좀 저 그거 하는 스타일이 아닌 것 같아요. 예전부터 잘 보고 있다가 <laughs> 또 못 들어간 그런 주식이 있어요. 2배 올랐어요. US 골드라고. <laughs> 아유, 아유, 왜 이러냐, 왜 이러냐. 말한 거는 가지고 있었으면 다 두 배는 올랐는데 참 종목은 잘 고르고. 미국 주식을 하면 지금 수익이 좀 더 어마어마할 텐데 굳이 한국 주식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이유를 못 느끼는 거죠. 그래서 세금을 떼어도 잘 맞추는 거를 해야 되니까 더 보기도 편하고. 엔비디아도 보고 있어요. 엔비디아는 안 가지고 있는데 뭐 많이 좋은 주식이 많아요. 미국에. 엔비디아도 보고 있고, 왜냐면 칩 쪽, 그래픽 쪽도 강자고. 아, 오늘 모기 때문에 집중을 못 하겠네. <laughs> 엔비디아도 있고, 엔비디아, 찰스 리버, 그 실험용 바이오 산업이 늘면서 이쪽도 되게 부각될 것 같아요. 찰스 리버, 한국에는 오리엔트 바이오죠. 그리고 니오도 좋게 보고 있고, 니오도 좋게 보고 있는데, 니오가 지금 그 regional government에서 그 지역 정부? 지역 정부라고 해야 되나? Regional government에서 <laughs> 주자체? 하여튼 그 regional government가 투자를 했대요. 투자를 하고 좀 정부 쪽에서 지원을 많이 받고 가장 깔끔하게 생겼다? 그래서 이제 니오도 보고 있는데, 비욘드 미트는 아직인 것 같아요. 뭔가 상승할 요건이 없어. 경쟁자가, 그러니까 니오 같은 경우에는 2인자, 테슬라 1인자. 그런데 비욘드 미트는 상장이 안 된 경쟁자가 너무 많고, 아, 뭐 맛있다, 먹어본 사람이 맛있다 그러는데 맛있다라는 보이스가 많이 안 들려요. <laughs> 물론 그게 좀 늦은 시점이지만 그래도 그런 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실로우는 좀 보고 있고, 실로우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홍콩장도 엄청 좋았어요. 오늘 메이투안이 7% 올랐다니까요. 메이투안, 알리바바 3%, 텐센트 1%. 알리바바는 좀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트럼프가 알리바바한테 걷다 그래가지고 제재 걸 수 있다고, 틱톡처럼 한 고려하고 있다고 그래가지고 아마 알리바바 미국장에서 조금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요즘 gold related한 회사들은 다 어느 정도 변동성은 있지만 좀 오르는 편이고, 네, 뭐 오늘은 좀 다들 피곤하시고 하니까, 아니 이게 장이 그 heatmap 있다 그랬잖아요. 제가 섹터별로 뭐 전자, 전기, 뭐 전기 제조업, 뭐 전기전자 서비스업, 금융업, 화학 이렇게 몇 섹터가 나눠져 있어요. 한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21개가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이것들이 한 1시? 1시 반까지만 해도 그래도 좀 색깔이 pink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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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ky 했는데 한 1시, 1시 반 이후였나? 보니까 다 파래요. <laughs> 다 파래. 다 파래. 아, 충격이었어요. 좀 보는데. <laughs> 한국경제티비 보고 있는데 원래 장 마감하기 전에 전화하시는 분들이 이제 좀 편하게 얘기하세요. 뭐 그냥 앞에 화면 보고 있다가 언제 얘기하지 이렇게 보고 있는데 <laughs> 오늘따라서 막 눈이 계속 움직이시더라고요. 이렇게 모니터 보느라고 어떻게 되지? 아, 하락하나. <laughs> 그거 보면서 아유, 힘드시구나 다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또 이제 문제가 포트를 너무 많이 조정했나 라는 생각도 있는데, 아유 뭐 그렇게 해야죠. 네. 내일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불안한 장에는 좀 반응을 미리 해놓는 게 좋고, 그리고 시간 외 거래를 좀 걸어놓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내일 같은 경우에는 좀 봐가지고 시간 외 거래에서 느낌 보고 미국 장도 보고, 그래서 시간 외 거래를 원래 안 하려고 했는, 시간 외 거래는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어요. 왜냐면 그 거래 자체가 장을 reflect 하진 않지만 생각한 대로 풀리기만 하면 아주 좋은 시스템이기 때문에 뭘 넣을지 생각해보고 좀 일찍 자야겠어요, 오늘. <laughs> 맨날 밖에 돌아다니고 해가지고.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들 힘내시고 많이. 지금 오늘 유력하게 보고 있는 거는 이거는 완전 guessing game이어가지고 얘기를 안 할게요. 이게 저는 LG화학이라고 저는 찍었어요. 저는 LG화학을 좀 찍어놨고 이게 또 안 되면 어쩔 수 없는데, 네. 그러면 더 aggressive하게 <laughs> 하는 게 제 스타일인 것 같아서 일단 double or nothing까지는 아니지만 조금 더 technically, 그러니까 기업의 가치보다 조금 더 technical하게 trending 하는 것처럼 좀 따라가면서 마바라 같이 반응하면서 장에 대응할 생각입니다. 수익이랑 loss 구간을 짧게 짧게 잡고 loss는 2% 3%로 잡아놓고 또 pick마다 틀리겠지만 하여튼 그게 기존대로 생각을 해놓고 상승 구간은 8% 이상은 아니게 8% 이내로 먹고 빨리 빠지고 딴 데 가가지고 또 놀고 즐겨야죠. <laughs> 아직 종목도 많이 모르는 게 제 잘못도 있어요. 장에 아직 종목도 다 모르고 그냥 포트 자체가 좋으면 좀 오르기도 하고 안 좋으면 안 오르는데. 그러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